우리 학교의 각 건물에는 알파벳으로 건물 번호가 매겨져 있습니다. 이 알파벳의 의미는 바로 건축 순서라고 합니다. 그러면 가장 빠른 A는 어디일까요? A의 주인공은 바로 명진관. 명진관이 동국대학교에서 가장 오래된 건물입니다. 곧 올 시험 기간 명진관에서 A의 기운을 받아보는 건 어떨까요? 명진관은 동국대학교 캠퍼스에서 가장 오래된 건물로 천구백오십육 년에 건축가 송민구가 설계했습니다. 얼핏 삼 층 건물로 보이지만 지하 일 층과 지상 오 층 규모의 건물이죠. 그 규모와 견고성, 설계와 미학적 우수성을 인정받으며 한국 석조 건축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고딕 양식 건물로 튜더 양식을 단순화한 외관과 왕자 대칭이 특징입니다. 대칭을 강조한 회색 석재가 눈에 띄는 외관은 당시 대학 본관으로서의 상징성을 잘 보여주고 있어요. 완공 이후 명진관은 총장실, 행정실, 강의실 등을 갖춘 본관으로 사용됐습니다. 명진관은 역사적 가치를 인정받아 이천십팔 년에 국가등록문화유산 칠백삼십오 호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당시 문화재청은 한국전쟁 후 한국 건축이 본격적으로 발전하는 시기의 대표적인 건축물이라고 평했습니다. 또 명진관은 대칭성, 중심성, 정면성이 부각돼 비례가 돋보이는 건물이며 신축 당시와 동일하게 대학의 교육기관으로 잘 활용되고 있다며 문화유산 지정의 이유를 전했어요. 명진관은 오랜 역사를 지닌 만큼 많은 학생들의 기억을 담고 있는 건물이기도 합니다. 명진관에는 동국인의 어떤 이야기가 깃들어 있을까요?
되게 좋고요. 그래도 이렇게 오래된 건물에서 수업 받는다는 게 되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 일 학년 때 코로나였는데도 불구하고 가끔 까방에 와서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동국대학교의 메인 건물이라고 생각하고 외관적으로도 이쁘다고 생각합니다. 처음 학교 왔을 때 제일 먼저 수업을 들었던 곳이라서 가장 기억에 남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안에가 좀 약간 낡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그 부분에 대해서 개선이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현재의 명진관은 문과대학 및 이과대학 강의실 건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명진관 일 층에는 동국사랑 일일일 기부금으로 조성된 명진 라운지도 운영하고 있어요. 특히나 문과대학과 이과대학 학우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곧 올 시험 기간 명진 라운지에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명진관 A의 기운을 받아서 다들 A뿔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삼 년 더 봐야 되는 곳.
동국의 중심?
명진은 지혜를 개발해 발전을 이룬다는 계명진보에서 비롯됐습니다. 대학의 도는 덕을 밝히는 데 있다는 뜻의 명과 불교 가르침 중 올바른 도를 향해 수행한다는 정진의 진을 담은 이름처럼 명진관에서 우리 학우들이 밝고 올바른 길을 향해 나아가길 응원합니다.